하나님 말씀 학개서 일 장에서 보시겠습니다. 학개서 일 장 일 절 말씀부터 봉독해 드립니다. 다리오 왕 제이 년 여섯째 달 곧 그달 초하루에 여호와의 말씀이 선지자 학개로 말미암아 스알디엘의 아들 유다 총독 스룹바벨과 여호사닥의 아들 제사장 여호수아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여 이르노라. 이 백성이 말하기를 여호와의 전을 건축할 시기가 이르지 아니하였다 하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선지자 학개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이 성전이 황폐하였거늘 너희가 이때에 판벽한 집에 거주하는 것이 옳으냐. 그러므로 이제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니 너희는 너희 행위를 살필지니라. 너희가 많이 뿌릴지라도 수확이 적으며 먹을지라도 배부르지 못하며 마실지라도 흡족하지 못하며 입어도 따뜻하지 못하며 일꾼이 삯을 받아도 그것을 구멍 뚫어진 전대에 넣음이 되느니라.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니 너희는 자기 행위를 살필지니라. 너희는 산에 올라가서 나무를 가져다가 성전을 건축하라. 그리하면 내가 그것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또 영광을 얻으리라. 여호와가 말하였느니라. 너희가 많은 것을 바랐으나 도리어 적었고 너희가 그것을 집으로 가져갔으나 내가 불어버렸느니라. 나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이것이 무슨 까닭이냐. 내 집은 황폐하였으되 너희는 각각 자기의 집을 짓기 위하여 빨랐음이라. 그러므로 너희로 말미암아 하늘은 이슬을 그쳤고 땅은 산물을 그쳤으며 내가 이 땅과 산과 곡물과 새 포도주와 기름과 땅의 모든 소산과 사람과 가축과 손으로 수고하는 모든 일에 한재를 들게 하였느니라. 아멘. 금주부터 사 주 동안은 학개서를 통하여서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얻기를 원합니다. 오늘 첫 번째 시간으로 말씀의 제목은 우선순위의 법칙입니다. 우리가 사는 이 땅에 한재가 들었습니다. 물론 세계의 모든 사람들에게도 한재가 들었습니다. 이 한재는 거기에 그치지 않고 자국주의 우선으로 인한 어떤 백신의 영향으로 양극화되는 경제 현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한재도 마찬가지입니다. 코로나가 사 차 유행에 보름 가까이 확진자가 천팔백 명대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어쩌면 통제가 되지 않으면 영국이나 또 이스라엘처럼 감기 바이러스로 인정하고 같이 살아가는 방법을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이스라엘에서는 먹는 치료가 지금 임상시험이 들어가 있고 우리나라에도 어느 제약회사가 치료제를 개발하여 임상시험을 시작했다고 합니다. 사실 그것도 아니면 천삼백사십칠 년부터 삼 년 동안 유럽 인구의 삼분의 일이 이천만 명을 사망케 한 페스트, 곧 이제 질환처럼 그렇게 우리가 많은 어려움을 겪을 수도 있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몇 해 전에 유행하던 메르스나 사스처럼 어쩌면 그렇게 자연적으로 소멸될지도 모릅니다. 지금 델타 변이는 중증으로 가는 일이 없다고 합니다. 전염은 빠르지만 그 강도가 약해진 것처럼 아마 사스나 메르스처럼 없어질 가능성이 많이 있죠. 우리는 사실 왜 그런 일들이, 그런 한재가 사람들에게 오는지 이해를 못하고 그 원인을 알지 못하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학자들은 인류가 당하는 한재의 원인이 환경 오염에, 오염에 있다. 그래서 사람들이 결국 버린 것으로 말미암아 그렇게 되받는 것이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믿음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징계로 받아들이기도 합니다. 보통 사람들은 한재를 환경이나 혹은 조상 탓하고 다른 사람들을 탓하기도 합니다만, 학개 선지자는 분명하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한재를 당하고 있는 이유는 하나님의 성전 건축을 멈추었기 때문에 오는 것이라고 밝혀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학개 선지자는 자기 소위를 살펴볼지니라는 말씀을 일 장에 두 번 하고 삼 장에 세 번 하고 있습니다. 자기 소위를 살펴보라 그겁니다. 그래서 너희들이 한재를 당한다는 것이죠. 학개는 여호와의 전을 건축할 시기가 이르지 아니하였다는 백성들의 무책임함을 강하게 질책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백성들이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있었다면 대적들이 또 아닥사스다 왕의 어떤 조서가 문제가 되지는 않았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대적들은 느헤미야 시대처럼 대적하면 이길 수 있는 것이고, 아닥사스다 왕의 조서는 그의 할아버지는 고레스 왕의 이제 변할 수 없는, 누구도 바꿀 수 없는 그런 칙령이 있었기 때문에 충분히 극복할 수 있는 것이었습니다. 옳습니다. 우리의 삶의 풍요는 하나님 우선주의를 실천할 때에 보너스로 주어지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 아시느니라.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실 것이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학개는 바사왕 다리오 이 년 여섯째 달 그 초하루에 여호와의 말씀이 선지자 학개에게 임해서 학개가 총독인 스룹바벨과 그리고 대제사장인 여호수아에게 전한 말씀으로 기록되어 있는 책입니다. 물론 저자는 학개고 구약성경에서 오바댜 다음으로 아주 짧은 이 장 삼십팔 절로 구성되어 있는 하나님의 성경입니다. 그러나 학개는 스가랴와 말라기와 함께 구약성경의 마지막 선지자로 열정적인 선지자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저작년대는 약 오백이십 년경에 주전 약 오백이십 년경으로 스룹바벨 총독의 포로 귀환 후에 십팔 년이 지난 이후였고 대적들의 방해로 성전 건축이 멈춘 지도 바로 그 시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학개서의 주제는 포로 생활에서 귀환한 후 대적들의 방해로 성전 건축이 멈추어지는 것을 안타깝게 생각하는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이 깨닫도록 한재를 내렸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이유를 알려주는데 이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 백성으로 부르고 있다는 데 있습니다. 여러분, 원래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부르실 때는 이 백성이라고 부르지 않습니다. 그 내 백성이라고 부르죠. 여호와의 백성이라고 부르는데 그들이 하나님의 품을 떠났기 때문에 하나님은 이 백성이라는 표현을 쓰고 있다고 하는 것을 우리는 눈여겨봐야 됩니다. 원래는 내 백성이어야지 맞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품을 떠나 살면 하나님은 우리를 내 백성이라고 말하지 않고 이 백성이라고 말할 수도 있다는 데는 우리의 충격이 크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학개서는 삼십팔 절의 짧은 분량으로 이정에 불과한 성경이지만 그 영향력은 매우 컸습니다. 풀빛 주석이라는 책에 보면 학개는 전해야 할 특별한 하나의 메시지를 가지고 있었고 학개는 그것을 단순하고 꾸밈 없는 말로 알렸으며 그 말은 듣는 자들로 하여금 가슴이 뭉클하게 하였고 확신을 불러일으키고 강한 설득력이 있어서 듣는 자들이 단순히 참으로 진리로다 하는 말만 하고 아무것도 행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확신을 행동으로 옮기고 즉시 공사를 시작하는 그런 놀라운 능력의 말씀이라고 그렇게 평하고 있습니다. 학개 선지자의 짧은 예언은 하나님의 축복은 성전으로부터 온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열두 지파인 이스라엘 지파들의 선민 사상은 성전을 중심으로 거대한 왕국을 이룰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 왕국의 그 구성 요인이 됐던 성전이 무너짐으로 말미암아 그 백성들은 그 중심축을 잃었던 것이죠. 그래서 다시 성전을 건축하게 하고 그들이 위대한 왕국을 이룰 것에 대해서 하나님은 학개 선지자를 통하여서 말씀하고 계시는 것을 봅니다. 학개 선지자는 오늘 말씀해 보니까 그 백성들을 책망하는 말씀으로 시작했죠. 이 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가 이같이 이르노라, 이 백성이 말하길 여호와의 전을 건축할 시기가 이르지 아니하였다 그렇게 말하고, 사 절 말씀에 보면 이 성전이 황폐하였거늘 너희가 이때 판벽한 집에 거주하는 것이 옳으냐. 성전은 지금 멈추어져 있는데 너네 집에 그렇게 벽에 멋있는 걸 대냐 그런 뜻입니다. 오 절 말씀에 보면 그러므로 이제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니 너희 행위를 살필지니라. 너희가 많이 뿌릴지라도 수확이 적으며 먹을지라도 배부르지 못하고 마실지라도 흡족하지 못하며 입어도 따뜻하지 못하고 일꾼이 삯을 받아도 그것을 구멍 뚫어진 전대에 놓음이 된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것은 자기 행위를 살펴야 그래야지 해결되는 문제라고 책망하고 있음을 봅니다.
물론 학개 선지자의 책망은 성전에 관한 것만은 아닙니다. 일 장 후반절을 보시면 삶이 황폐하게 된 이유를 분명하게 설명하고 있고, 이 장을 보시면 성전 건축한 후에 하나님의 보상을 세밀하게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스룹바벨 총독을 통하여서 성전을 건축할 것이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부강한 나라가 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 본토에 남았던 백성들이 왜 성전 건축을 거부했고 왜 본토에서 돌아왔던, 본토로 돌아왔던 백성들이 성전 건축을 멈췄을까요? 그 이유를 우리는 이미 잘 알고 있습니다. 그들의 초심을 잊어버렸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칠십 년 동안 포로로 잡혀있는 동안에 그들의 유일한 희망이 있다면 본토로 돌아가서 예루살렘 성전을 재건축하고 거기서 예배드리는 것이었습니다. 지지난 수요 예배 때에 제가 다니엘의 신앙생활에 대한 말씀을 선포했습니다. 그 말씀 속에서 보면 다니엘은 포로 생활 가운데 어려움 중에 그가 그 큰 나라 바벨론 제국을 다스리는 삼 대 총리 중에 한 사람이었는데 그가 하루에 세, 세 번씩 이스라엘 쪽을 향하여 창문을 열고 기도했다고 그랬습니다. 대적들은 그를 제거할 목적으로 왕의 조인 직인이 찍힌 것을 가지고 선포한 이후에도 다니엘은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여전히 그는 예루살렘 쪽으로 창문을 열어놓고 하루에 세 번씩 기도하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그것은 그들의 신앙을 드러내는 하나의 놀라운 위대한 역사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저는 다니엘만 그랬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칠십 년 포로 생활이었지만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역시 성전을 그리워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인간의 삶에는 성전은 아주 소중한 것입니다. 사무엘하 칠 장을 보시면 다윗 왕이 성전 건축하고자 마음 먹었을 때 하나님은 기쁘게 여기시고 나단 선지자를 보냈습니다. 그러면 나단 선지자를 통하여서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를 목동에서 이스라엘 다스리는 주권자로 삼고 내 이름을 위대하게 만들어주고 너를 원수에게서 벗어나 편하게 쉬게 할 것이고 여호와가 너를 위해 집을 지어줄 것이고 네 수완이 차서 네 조상들과 함께 누울 때 네 몸에서 날 씨를 네 뒤에 세워 그날을 견고하게 할 것이라고 그렇게 하나님 축복하고 계심을 우리는 봅니다. 또 학개는 백성들이 성전 예배의 소중함을 잊어버리는 것을 책망하고 있습니다. 십구 년 동안 성전 건축이 중단됐습니다. 글쎄요, 거기서 어떤 제사들이 드려졌는지 알 수 없지만 성전 건축이 멈추어져서 어떻게 거기서 제사를 지냈겠습니까? 그러나 백성들에게 한재를 들게 하셨습니다. 그러나 사실 그들은 잘 몰랐죠. 요즘 가뭄이 심하죠. 특별히 대전 지역의 가뭄이 심합니다. 오늘 뭐 비가 온다고 해서 참 감사하긴 한데 다 농작물들이 말라 죽어가고 있습니다. 참 안타깝습니다. 근데 우리는 이런 한재가 들어도 사실은 그 한재가 왜 오는지 모르고 그 한재 때문에 겪는 아픔들을 크게 못 느낍니다. 옛말에 해가 뜨면 소금 장사가 좋아하고 비가 오면 우산장사가 좋아한다고 그랬습니다. 그 다 각자 다르기 때문에 그렇죠. 그들이 본토에 돌아와서 사는 한 해가 들었어도 바벨론에서 포로 생활하는 것보단 나았을 것입니다. 그래서 자녀들이 종으로 뺏기지도 않고 조상들의 땅에서 농사도 짓고 목축도 할 수 있었기 때문에 그렇죠. 그런데 한재가 들었더니 그들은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배는 하나님 백성들에게 시대를 초월해서 중요합니다. 성전도 하나님 백성들에게는 아주 소중한 존재인 것입니다. 성전이 무엇이고 예배란 무엇입니까? 성전 예배가 무엇이기 때문에 학개 선지자와 오늘날 교회들이 그렇게 애가 타는 것일까요? 성전은 하나님의 집이고 만민이 기도하는 집으로 하나님의 성전에 계셔서 성전을 찾아오는 이들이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하나님의 거룩한 처소입니다. 다윗 왕은 그래서 시편 팔십사 편에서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장막이 어찌 그리 사랑스러운지요. 내 영혼이 여호와의 궁정을 사모하여 쇠약하며 내 마음과 육체가 살아계신 하나님께 부르짖나이다. 나의 왕 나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제단에 참새도 제 집을 얻고 제비도 새끼들 보금자리를 얻었나이다. 주의 집에 사는 자들은 복이 있나니 주의 집에 사는 자들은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항상 주를 찬송하리로다 셀라 그렇게 노래하고 있습니다. 예배는 희생제사와 봉사와 복종의 의미로 하나님을 섬기는 가장 좋은 방법인 것입니다. 교회에서 우선하는 것이죠. 혹자는 교회가 현장 예배를 드리려고 하는 것을 헌금 때문이라고 호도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분들은 잘 모르는 것입니다. 요즘 우리 교회가 자유롭게 예배드려도 온라인 구좌로 헌금이 들어오는 것이 삼분의 이가 됩니다. 믿음이 있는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 어떤 방식으로라도 예물을 드립니다. 그런데 그렇게 오해하는 그런 세상 사람들도 있고 심지어는 교인들도 그렇게 생각하는 분들도 계신 것 같습니다. 요즘 성도들은 대부분 헌금을 은행 계좌로 드리고 있습니다. 집안에서 다 드릴 수 있으니까요. 오늘 우리는 에스엔에스로 예배를 드립니다. 전혀 문명에 이긴 인터넷 발달로 영상으로라도 예배를 드릴 수 있기 때문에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느 목사님이 저에게 문자를 보내셨는데 그 문자에 보면 코로나 일 년 육 개월 동안 교회 안에 이십 대에서 사십 대의 젊은이들이 사십 퍼센트가 교회를 떠났다고 합니다. 놀라운 숫자입니다. 생각해보니까 우리 교회도 그 못지않게 이십 대에서 사십 대 속에 있는 젊은이들이 교회를 나오지 않습니다. 안타깝죠. 그러나 저는 코로나 문제로 떠난 하나님 백성들은 반드시 돌아올 것을 믿습니다. 아니죠. 제 믿음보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회복하실 것을 저는 분명하게 믿습니다. 아멘입니다. 일 세기요, 로마 제국 안에 세워진 교회들이 끔찍한 박해를 받았습니다.
약 삼백 년 동안 엄청난 박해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할 수 없이 예배를 자유롭게 드리지 못하니까 남몰래 예배를 드리다가 발각되면 사형을 당하니까 그분들이 어디로 파고들었는가 하면 지하 무덤으로 파고들었습니다. 지하 무덤에는요, 밤중에는 사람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곳에서 문지기가 지키고 물고기 표시를 하면, 익두스라는 물고기 표시를 하면 그들이 들여보내서 그 지하 무덤 속에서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삼백십삼 년 콘스탄티누스 이제 황제의 밀라노 칙령으로 인해서 종교의 자유를 얻었습니다. 얼마 전 씨엔에이 방송국에서는요, 중국이 시진핑 정권이, 정권이 들어서면서 교회를 폭파시키는 기독교를 탄압함으로 천년 만에 한재가 들었다고 그렇게 방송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중국은 지금 홍수의 피해로 엄청난 피해를 입고 있습니다. 교회를 탄압하는 나라나 정권은 그 수명이 길지 못한 것입니다. 또 학개 선지자는 백성들의 현실을 직시하지 못하고, 못하고 있다고 책망하고 있습니다. 한재를 들면 뭐합니까? 하나님의 징계가 내리면 뭐합니까? 그것이 하나님의 징계인 줄 모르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한 번 얻어맞아도 느끼지 못하는 분들이 많아요. 참 안타깝죠? 하나님의 품을 떠나면 예수님의 말씀에 있는 돌아온 탕자처럼 망해도 모르는 겁니다. 어느 할거지가 돼서 돼지 쥐엄열매도 먹지 못하는 어리석은 자리에까지 내려갈 때 드디어 깨닫고 내 아버지 집에는 먹을 것이 많도다라고 돌아오는 돌아온 탕자의 이야기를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망해가는 것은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아브라함의 조카 롯이 삼촌을 배역하여 요단 지역을 선택하다 결국 소돔으로 들어갔습니다. 망하는 줄 몰랐죠. 유황불이 내릴 때에 드디어 그들은 망하는 것을 알았지만 이미 때는 늦었습니다. 사랑하는 서머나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살아가는 우리 생활 속에서도 좋은 일이든지 나쁜 일이든지 하나님의 섭리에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우리는 좀 영적으로 예민해야 됩니다. 사실 우리 마음 먹고 행동하는 대로 역사가 흘러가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역사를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결국 우리 삶에서 우선순위를 잘 지키는 법칙을 지킬 때에 성공이라는 단어가 우리를 따라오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런 이유로 예수님께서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을 너에게 있어야 할 줄 아시느니라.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하고 우선순위의 법칙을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우선순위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이십니다. 주님이십니다. 성령님이십니다. 교회입니다. 예배입니다. 이 우선순위를 잘 지켜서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을 얻고 사시는 복된 서머나교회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